안녕하세요, 뚝딱골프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새 드라이버를 사서 기분 좋은 마음으로 신나게 드라이버를 칠 때 나의 소중한 드라이버가 기스가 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흔히들 PPF라는 우리가 보호 필름을 붙이시는 분들이 매우 많습니다. 하지만 이 보호 필름을 그냥 붙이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아주 드라이버의 기능을 망칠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이것부터 확인하고 PPF를 붙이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새 드라이버를 사면 기스가 나는 게 싫고, 혹은 내가 나중에 재밌게 치다가 중고로 되팔 때 값을 조금 더 받기 위해서 깨끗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필름이라는 것을 붙입니다. 근데 그 필름이라는 걸 붙일 때 이 페이스면을 붙이고 이 크라운 시작되는 이 모서리 쪽에 붙이고, 그리고 바닥에 쓸릴까봐 이 바닥면 쪽에 다 붙이는 여러 방향의 이러한 필름을 붙입니다. 근데 이렇게 붙이시면요, 드라이버가 굉장히 어려워질 수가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흔히들 스윙 웨이트라는 게 제작될 때 나올 때 D0, D2, 한 D2 영역대가 제일 많은 형태인데, 우리가 붙이는 이 PPF라는 이 보호 필름 자체가 한 군데만 붙이는 게 아니라 여러 군데를 붙이면서 중첩적으로 무게가 굉장히 증가가 됩니다. 아, 이게 얼마나 되겠어 라고 하지만 그 필름 전체를 우리가 재보면요, 한 대략적으로 4g에서 6g 정도가 무게가 발생이 됩니다. 근데 그 무게 발생 때문에 이게 뭐 어쩌라고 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이 무게가 결국에는 스윙 웨이트는 만약에 D2에 있는 나의 밸런스였다면 이 무게는 최소 D4에서 D5까지 증가가 됩니다. 이렇게 됐을 때 헤드가 굉장히 무거워지면서 갑자기 왜 이렇게 클럽이 버거워지지? 그리고 이 버거움 때문에 내가 안 나던 왜 푸시가 나지? 슬라이스가 나지? 헤드가 열려 맞을 확률이 굉장히 증가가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함부로 보호를 하기 위해서 필름을 다 붙이셨다가 우리가 크게 손해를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호 필름을 붙이시기 전에 꼭 스윙 웨이트를 체크를 한 다음에 우리가 보호 필름의 무게도 같이 재고 나서 여기에 무게추를 미리 바꿔가면서 계산해서 보호 필름을 붙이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정말 나의 드라이버를 지키기 위해서 뭔가의 보호 필름을 붙였지만 결과적으로 나의 드라이버 스윙을 망치는 경우가 매우 커질 수가 있으니까요. 이 점을 꼭 주의하셔서 테이프를 붙이시는 걸 권유해 드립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셔서 요즘에 드라이버가 너무 힘들어요, 갑자기 무거워졌어요. 근데 자세히 보면 테이프를 붙이신 분들이 매우 많습니다. 그래서 단 어제 붙였는데요 라고 말씀을 하셔도 어쩔 수 없이 떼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이 무게를 대처할 수 있는 방법부터 생각을 하시고 보호필름을 붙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2025년에도 정말 Good shot 하시고요. 이런 사소한 무게까지 뭐 신경을 써야 되나 라고 하겠지만 쓰시면서 쳐야 정말 즐거운 골프를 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다음에 더욱더 또 다른 좋은 정보를 가지고 한 번 더 인사를 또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뚝딱골프였습니다. Good!